안녕하세요. FOR YOU 환율연구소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뼈가 되고 살이 되는 얘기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하면요, 지금 시장은 온통 공영방송이든 유튜브 공간에 유명 채널에 출연하는 그 전문가든 모두 기준금리 인상을 미국이 언제 할 것이냐, 또 테이퍼링은 언제 시작해서 매월 얼마씩 줄어가 언제 끝낼 것이냐, 이런 얘기들로 넘쳐흐르는 것 같아요. 근데 정작 중요한 걸 놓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 주제를 가지고 나왔는데, 지금 현재 달러가 엄청 많이 풀렸다라는 얘기는 이구동성으로 하잖아요. 그런데 달러가 그렇게 많이 풀렸는데 세계적으로 지금 달러 인덱스 가격이 올라가고 있어요. 그 전문가들은 달러가 너무 많이 풀렸다고 걱정하는데 전 세계적으로는 달러 부족 현상이 생긴다는 거죠. 그래서 달러 인덱스 가격이 상승하는 거죠. 이게 참 재미나고 흥미로운 일 아닙니까? 모든 사람이 달러를 너무 많이 풀었다고 하는데 전 세계적으로 달러 인덱스가 오르는 거예요. 쉽게 하면 달러가 공급이 부족 현상을 느끼는 거예요. 며칠 전에 제가 얘기했죠. 우리나라가 9월에 사상 최대의 수출을 했는데 무역 수지는 42억 달러로 올해 들어서 그 월 단위로 최저라는 얘기를 했잖아요. 그게 벌써 여러분들이 이해가 안 된단 말입니다. 구체적으로 모르는 사람들은. 우선 수출이 사상 최대라고 하니 달러 공급이 풍부할 것 같잖아요. 근데 그 문제는 반대로 생각하면 달러에 대한 수요도 엄청 많았다는 거죠. 쉽게 하면 수입도 금액이 굉장히 컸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상 최대의 수출에도 불구하고 무역 수지는 월 단위로 1년 동안에 제일 작거든요. 그러니까 바로 이 문제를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왜 이런 현상이 생겼냐는 거죠. 수출 실적은 사상 최대인데 왜 수입도 사상 최대냐는 거죠. 물론 수입이 사상 최대니까 수출이 사상 최대라는 그런 말이 오히려 정확할 거예요. 왜냐하면 원자재 가격이 올랐단 말이죠. 그러니까 더 많은 달러가 필요하잖아요. 원자재를 구입하려면 대부분의 원자재가 미국 달러 표시로 거래되기 때문에 더 많은 달러가 필요하다는 거죠. 그러면 돈이 원자재 시장에 집중돼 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증가를 시키려고 하니 원자재 가격 상승분을 국내에서는 어렵지 않는데 그 수출 시장은 경제 상황도 나쁠 수도 있고, 그죠? 각국이 수출 시장에서 경쟁하잖아요. 그러니까 원자재 가격 상승분만큼 증가를 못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무역수지가 악화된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무엇을 의미하느냐? 전 세계적으로 달러가 그 원자재 시장에 많이 집중돼가 있고, 쉽게 하면 물이 흐르다가 한 곳에 웅덩이가 하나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그 웅덩이에 더 많은 물이 고이게 되면 밑에서 물이 흐르기를 기다리는 사람은 그 물이 부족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생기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그런 요인 때문에 달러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는 것뿐만 아니라 또 달러 공급이 당연히 부족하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자국 통화도 부족해집니다. 왜 그럴까요? 결국 자국 통화를 가지고 달러를 매수해야 되잖아요. 그럼 더 많은 자국 통화도 필요한 거예요. 그러면 그 돈은 어디로 들어갑니까? 달러를 매수하기 위해서 은행으로 들어가거나 중앙은행으로 들어간다는 거죠. 시중은행에 들어가거나 중앙은행으로 들어간다는 거죠. 그러면 시중 유동성이 감소하는 거죠. 그러니까 자국 통화도 함께 감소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재미나는 현상은 미국 달러에 대한 수요 증가 및 달러 공급 부족 현상이 결국은 그 자국 통화에 대한 자국 통화의 감소 현상으로 이어진다는 거예요. 이뿐만 아니라 자금시장 경색 현상도 동시에 일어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중국 부동산을 가지고 사례를 들면 부동산 시장 관련이 이제 전반적으로 확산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부동산 관련 이제 시장 위축이. 그래서 처음에는 헝다에서 최근에 나온 뉴스를 보면 10개까지 확산됐다는 거거든요. 부채 상환을 하지 못하는 그런 부동산 회사들이. 그런데 이제 앞에서도 얘기했지만은 헝다가 건설 중에 있는 중국 전역에서 공사하고 있는 그 공사 물량을 공사건이라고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요. 그걸 완공하는데 추가적으로 필요한 돈이 중국 지방정부 예산의 15%라고 했잖아요. 헝다가 공사하고 있는 것. 그러면 지금 현재 제2, 제3, 제10의 헝다까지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기업들도 공사 중에 있는 또 금액이 많을 거란 말이죠. 그 공사를 완공하려고 하면 이 금액을 전부 합하면 중국 지방 예산만큼이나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진퇴양난이죠. 해결책이 없다라는 거예요. 문제는 앞에서 제가 얘기하면서 이 2년 걸린다고 했잖아요. 처리하면서. 제가 볼 때는 2년 걸릴 거라고 보는데, 그런데 이것이 늦게 지연되면 대단히 큰 죄로 발전하는 거죠.
중국 정부가 중앙은행이죠. 중국 인민은행이 그 유동성 그 경색 현상을 완화하기 위해서 돈은 풀고는 있지만은 관련 회사에 돈이 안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은 그 효과가 그렇게 크지 않아요. 지난번에 지급 준비율 인하처럼. 그런데 이제 문제는 지난번에 제가 며칠 전에 이 부동산 회사들이 헝다도 마찬가지고 다른 부동산 그룹도 마찬가지인데 자금 조달 방법을 그 공사를 많이 벌려놓고 기존의 공사 중에 있는 그 공사 현장을 담보로 해가지고 그것을 기초로 해가지고 금융상품을 만들었다는 거 아닙니까? 그게 중국 지방정부 예산에 버금가는 금액이라는 거예요. 근데 중국 지방정부가 얼마나 지금 예산이 많은지는 모르겠는데 그 금액이 이제 천문학적이라는 얘기랍니다. 얘기 아니겠어요? 근데 미분양 주택도 있죠. 공사 중에 있는 것도 미분양될 확률이 많죠. 우선은 그 공사가 스톱돼 버리니까 돈 투자한 사람들이 전부 이제 곤란한 입장에 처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 금융상품, 그 파생상품이라고 했죠. 그 파생상품에 투자한 건전한 기업 있잖아요. 텐센트라든지 알리바바라든지 그 기업들도 다 돈이 묶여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국의 화폐 유통 속도가 엄청 둔화돼 버린다는 거죠. 그리고 중국도 이제는 시간을 두고 이제 위안화 같이 하락으로 이어지면 또 더 많은 위안화가 필요해요. 그러면 또 위안화 화폐 유통 속도가 또 둔화돼요. 그래서 이제 전반적인 실물경제 위축이 시간을 두고 점진적으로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중국 지방정부가 이것을 신속하게 처리를 해야 되는데 이게 중앙정부가 하면 상대적으로 빠를 수 있어요. 통합해가 하니까. 지방정부끼리는 서로 핑퐁도 칠 수 있고요. 또 이게 부정부패와 관련돼 있기 때문에 조직 내에서도 핑퐁 친다 말이죠. 그냥 돈을 뇌물을 받을 적에는 서로 그게 관여하고 싶고, 그것도 이제 뒤처리를 해야 되잖아요. 뒤처리하는 데는 서로 일하기 싫은 거예요. 그게 공무원의 속성이거든요. 그리고 공산당일수록 상하관계가 연결돼가 있다 이 말입니다. 뇌물을 혼자 먹었다 이 얘기입니다. 위에 상납 다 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게 보통 복잡한 문제가 아니라는 얘기를 제가 부연 설명하는데, 이제 문제는 이제 또 그렇게 되면 이게 양극화 현상에서 이제 부유층을 중심으로 또 다른 양극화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부유층을 중심으로. 중국 같은 경우에는 4억 명이라고 하는 부자가 있다고 얘기하잖아요. 근데 그 4억 명이 부동산 관련 금융상품에 투자해가 다 물려버렸다는 거죠.
그러니 이 문제는 해결하기가 어렵다. 그리고 그 4억 명의 부자도 가난뱅이로 전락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지금 중국의 그 GDP 대비 가계부채는 한 70% 되거든요. 근데 제가 항상 얘기하잖아요. 중국 GDP를 중국 기업이 창출한 GDP를 가지고 얘기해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다국적 기업이 창출한 GDP를 가지고 얘기하면 안 돼요. 왜 그러냐? 다국적 기업이 중국 가계에 빚 갚아주지 않잖아요. 또 다국적 기업이 중국 기업의 부채 상환해주지 않거든요. 결국은 중국 기업과 중국 기업에 근무하는 근로자와 그 다음에 가계가 그 빚을 상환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GDP를 미국과 비교하면요. 그 미국 GDP 기준으로 미국은 밖에 많이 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GDP가 과소평가된 나라죠. 근데 중국은 GDP가 과대평가된 나라잖아요. 그 기준을 적용하면 중국의 가계부채는 한국보다 높다는 거예요. 100% 넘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그런데 자산시장이 한국 달리 이제 본격적으로 감소하기 시작했다는 거죠. 쉽게 하면 가계부채가 많은데 자산이 감소한다는 거예요. 이거 얼마나 그 위험한 그 현상입니까? 공포스러운 일이죠. 중국 경제가 당면한 과제인데 지금 이것이 이제 한 3개월에서 6개월 시차를 두고 중국 경제 의존도가 높은 아시아 경제 전체로 확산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실물과 연관되기 때문에 지금 대부분의 사람들은 금융적인 측면에서 이거는 중국으로서 끝난다 하는데 실물은 중국과 다 연관돼 있다는 거죠. 그 부분을 아무도 지적하지 않는데 오늘 FOR YOU 환율연구소가 처음으로 지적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앞에서 외환시장과 관련돼 있고 주식시장과 관련돼 있다. 그러니까 실물하고 연결되니까 주식시장하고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또 금리시장하고 관련돼 있다는 거죠. 쉽게 하면 기업들이 어려워지면 A등급 기업들이 BBB 등급으로 전부 추락한다는 거죠. 중국 관련 기업들 다수가. 그러면 금리가 그 기준금리가 0.25%라고 하더라도 그 기업들은 6%, 7%, 10% 돼버리는 거예요. 바로 그 문제가 남아있다라는 얘기를 하기 때문에 오늘 얘기가 뼈가 되고 살이 되는 중요한 얘기라고 제가 서두에 얘기를 한 겁니다. 또한 돈 흐름이 장기자금 시장에서 단기자금 시장으로 이동합니다. 미국만이 아니고요. 전 세계적으로 중국 의존도가 높은 국가일수록 돈 흐름이 장기자금 시장에서 단기자금 시장으로 이동합니다. 왜냐하면 떼일 수 있잖아요. 돈이요.
그리고 떼이지는 않더라도 가격이 하락할 수 있다는 거예요. 채권 가격이요. 특히 회사채 쪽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복잡하게 얽혀가 있다라는 얘기를 제가 지금 며칠 전에 이게 간단한 문제가 아니다. 전기 공급난보다는 훨씬 비중이 크고 오래 갈 수밖에 없는 그 사건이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여러분 이제 어느 정도 얘기가 조금씩 조금씩 이해가 이제 높아질 거예요. 지금 다른 패널들이 그 기준금리 또는 테이퍼링에만 신경 쓰잖아요. 그런데 FOR YOU 환율연구소는 다른 패널들하고 차이점이 이 모든 것을 경험했다는 거예요. 외환시장 경험했고 실물경제, 경제정책을 해본 사람이지요. 경제정책이 실물경제죠. 해본 사람이고 애널리스트 팀장으로 주식 해봤고요. 그러다 보니 채권 팀장까지 같이 회의에 자주 만나가 회의하고 하면서 채권시장 알게 되고 또 금리 결정해봤다고 했잖아요. 시장금리를 그것도. 그러니까 이 모든 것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다른 패널들하고 의견이 다른 거예요. 그래서 수준차가 있는 거고 시장을 보는 눈이 정확한 거예요. 자, 오늘도 긴 시간 동안 여러분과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